안녕하세요. 2주 동안 잘 지내셨죠? 저도 잘 지내다 왔습니다. 사실 이번 주제 발렌타인데이는 핑계고요. 그냥 제가 갖고 싶은 하트 아이템 모아왔습니다. 예전에 하트 아이템을 한번 올렸었는데 조회수가 하트 영상 리벤지 나갑니다. 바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로는 반클리프 아펠의 스위트 아람브라 하트 펜던트입니다. 가격은 239만원이고요. 사심 담아 넣어본 아이템인데요. 반클리프 아펠은 사실 모든 여자들의 로망 아닐까요? 하트 모양은 처음 보지만 너무 영롱하네요. 펜던트도 스위트 사이즈여서 무난하게 착용할 수 있어 보여요. 같은 펜던트로 팔찌도 있네요. 빨간색 목걸이가 부담이신 분들은 팔찌로 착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썸원스의 하트 클립 세트입니다. 가격은 25,500원이고요. 요즘 핀을 꽂고 싶은데 이 하트 무늬가 눈에 띄더라고요. 세 종류가 한 세트에 있어서 골라 끼우기 좋고요. 머리가 좀 심심하다 할 때 끼워주면 좋은 아이템입니다. 하트는 살짝 큰 감이 있어 보이네요. 다음은 피오레의 하트 그립톡입니다. 가격은 26,000원이고요. 제가 정말 엄청난 걸 발견한 것 같아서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진짜 흔하지 않은 그립톡 아닌가요? 기본 하트 레진 그립톡은 있어도 이런 세련미 넘치는 그립톡은 다들 처음 보시죠? 투명 케이스에 해도 이쁘고 화이트 케이스에 해도 이쁜 아이템입니다. 이 그립톡 연결 부위도 투명이라 진짜 신경 쓴 느낌이 팍팍 들어요. 레드 컬러도 있는데 강렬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레드도 괜찮아 보여요. 요게 이뻐서 품절이 금방금방 되는 것 같은데 인스타 팔로우 하셔서 입고 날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나이키의 코르테즈 SE입니다. 가격은 12만 9천원이고요. 이게 어디가 하트 모양인가 싶겠지만 이 뒷모습을 보시면 확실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나이키에서 매년 발렌타인데이 신발을 출시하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번엔 코르테즈로 나왔네요. 신발 참 장식으로 들어가 있는 이 하트도 귀엽고요. 뒤편에 들어가 있는 이 하트 디테일도 이쁩니다. 매년 나오는 나이키 발렌타인 시리즈 중에 제일 괜찮아 보여서 넣어봤습니다. 다음은 펌프론펀의 하트 포켓 코듀로이 팬츠입니다. 가격은 13만 8천원이고요. 펌프론펀에서 하트를 빼고 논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이 하트 포켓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가져왔습니다. 코듀로이 소재하며 핏감과 기장까지 완벽한 느낌이에요. 이 모델처럼 러블리한 상의와 매치해주면 더 귀여워 보이는 바지가 될 것 같아요. 색상은 그린과 apricot 두 개로 나와 있네요. 하지만 지금 품절이라 구매할 수 없다는 점이 아쉽고요. 곧 4차 재입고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다음은 언노운 블루의 백서클 sleeveless입니다. 가격은 88,200원이고요. 갑자기 웬 나시냐고요? 그냥 제 눈에 띄어서 저장하게 되었는데요. 얼마 전에 리리스토어라는 용산의 편집샵을 방문했었는데 그곳에서 발견하게 되었어요. 뒷면에 들어간 하트 버클 디테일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여름에 그냥 밋밋한 나시만 입기에 심심할 수도 있는데 뒤편에 이런 디테일이 있어서 심심하지 않게 입을 수 있어요. 색상도 4가지여서 원하는 컬러 골라서 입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 All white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음은 오희의 Love Me Gold 하트 미니백입니다. 가격은 47,400원이고요. 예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빌라드케이의 지갑과 매우 비슷한데요. 가격면에서 조금 더 저렴하고 하트 포인트가 있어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건 지갑으로 써도 되지만 끈을 달면 크로스로 멜 수도 있어서 활용성이 좋아요. 뒷면에 이런 작은 포켓이 있어서 카드를 넣고 빼기에 유용할 것 같습니다. 이게 소재로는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벨벳은 겨울에 포인트 아이템으로 쓰기 좋아 보이고요. 가죽은 사시사철 내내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보보즈의 하트코 베어 키링입니다. 가격은 14,000원이고요. 흔하게 쇼핑몰에서 파는 아이템이 아닌 것 같아서 저장을 해봤고요. 입모양이 하트여서 더 유니크한 느낌입니다. 색상도 세 가지에다가 핑크 바지를 입고 있는 게 너무 귀엽네요. 여자친구에게 초콜릿과 함께 선물해 주어도 매우 좋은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갈색이 제일 마음에 드네요. 다음은 For I My Me의 노크 하트 키링입니다. 가격은 39,000원이고요. 이건 꽤나 고급스러워 보여서 명품백에 백참으로 달아주어도 이쁠 것 같습니다. 고급미가 철철 넘쳐서 차키의 키링으로 달아도 이뻐 보이고요. 이 모델처럼 바지에 달아도 간지나는 아이템입니다. 금장도 이쁘지만 실버도 이뻐 보입니다. 앞에 소개해드린 미니 지갑에 매치해도 이쁠 것 같아요. 프랑스의 문패 같은 참도 같이 팔고 있었는데 이 하트 키링과 같이 매치해줘도 이쁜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글로니의 Broken Lovers Club 키링입니다. 남자친구 혹은 친구와의 사랑과 우정을 증표할 수 있는 키링이랄까요? 초딩 때 이런 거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새삼스럽기도 하면서 이뻐서 가져와 봤습니다. 갈라진 하트 안에 이렇게 성스러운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기도 하고요. 남친 혹은 여친에게 내 거라는 표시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아세르의 데이 니트 글로브입니다. 가격은 34,000원이고요. 더현대서울 구경 갔다가 찾은 아이템인데요. 자칫하면 일반 장갑일 수 있는데 하트 포인트로 인해 구매하고 싶게 만드는 매력이 있는 장갑이에요. 후드 목도리와 같이 매치되어 있었는데 세트로 선물하기 좋은 구성입니다. 요즘 또 이 후드 목도리가 유행이잖아요. 사실 이건 유행 탈 것 같아서 쉽게 구매는 못하겠지만 선물 받으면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엄지와 검지는 트여 있어서 스마트폰 사용이 가능하고요. 색상은 총 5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닥터마틴의 하트 디테일 cotton blend socks입니다. 가격은 14달러고요. 지금 한국 돈으로 18,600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귀여웠는데 원래 우리나라 공홈에도 팔고 있다가 품절돼버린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미국 공홈에 들어왔더니 여기는 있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직구하기는 조금 어렵지만 만약에 신발을 공홈에서 구매하신다면 끼워서 구매하기 좋은 상품일 것 같습니다. 옆부분에 들어간 이 하트 디테일이 진짜 귀엽고요. 하트만 앙고라 소재여서 귀여움이 더 부각되는 느낌이에요. 컬러는 핑크와 블랙 두 가지 색상으로 있습니다. 다음은 블랭크 소일의 flat 하트 small dish입니다. 가격은 98,000원이고요. 저는 블랙이라는 컬러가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인지 블랙 접시도 꽤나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거기다 하트 모양이면 더 이쁘잖아요. 근데 이 하트 접시는 높이가 얕아서 이런 넘치지 않는 음식들만 담아야 될 것 같습니다. 크기별로도 나와 있고요. 이런 쿠션 느낌의 그릇들도 있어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나이트 프루티의 small 하트 dish입니다. 가격은 25,000원이고요. 하트 접시하면 빼놓을 수 없는 나이트 프루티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 진주 small dish 너무 영롱하지 않나요? 음식이나 먹을 걸 담기에는 어려워 보이고요. 작아서 액세서리 담는 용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하단에 식기로의 사용은 권장하지 않는다고 나와 있네요. 나이트 프루티에서는 진주 그릇 말고도 다양한 하트 그릇이 나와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하이칙스의 하트 mirror card wallet입니다. 가격은 53,400원이고요. 하이칙스라고 이런 뽀짝한 케이스들을 파는 곳에서 나온 지갑입니다. 지갑과 하트 거울참 1+1의 득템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 하트 참에는 거울도 같이 있어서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분리해서 가지고 다녀도 좋은 아이템이에요. 상세 페이지에서는 이곳에서 파는 하트 미니백과 같이 매치해 주었는데요. 내가 짐이 많지 않고 카드나 에어팟 정도 들고 다닌다 하면 괜찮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지갑과 미니백입니다. 다음은 아이정의 하트 멀티탭입니다. 가격은 10,300원이고요. 제가 생각해도 참 별걸 다 저장한다 싶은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요. 하트 디테일이 귀여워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집 꾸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활용성이 좋은 아이템입니다. 색상도 화이트랑 핑크로 무난하게 이쁜 색상들이고요. 옵션은 2구와 3구 중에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개별 on/off나 그냥 끄는 버튼이 없어서 좀 아쉽지만 이뻐서 용서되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은 코코릭의 하트링 물안경입니다. 가격은 20,000원이고요. 인스타에서 어떤 분이 놀러간 사진을 올리셨는데 이 물안경 사진을 같이 올리셨더라고요. 성인 여자 머리도 커버할 수 있다 그래서 저장해본 아이템입니다. 물안경의 컬러가 다양하고 디테일도 다양해서 원하시는 컬러 고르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샌드 하트 컬러도 괜찮아 보이고 이 하늘색도 괜찮아 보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뻐 보여요. 꼭 착용을 안 해도 휴양지로 놀러가거나 여름에 수영장 갔을 때 감성사진 찍기도 좋은 아이템 같아 보여요. 물놀이 갈 때 이템으로 챙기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게요. 잘 보셨나요?
하트 아이템 보시고 모두 행복한 발렌타인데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른 주제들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사고 싶은 거 다 사는 그날까지 부자 되세요. 안녕.